한옥을 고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공사를 통해 많은 인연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부수고 새로 지실 수도 있었는데 수선한 마음, 굳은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laughs> 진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예, 항상 그 사람 인품에 맞게 집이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참우리 건설의 권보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 대리인으로 있는 충신동 현장의 상량식을 어, 하기 위해 현장에 왔습니다. 상량식이란 건물의 마지막 종도리를 올리는 과정으로 목공사가 완료되고 진행하는 행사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상량식을 위해서 일단 제일 중요한 상량문을 작성을 할 겁니다. 상량문 작성하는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자, 그러면은 저희 충신동 현장 오늘 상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희 대표님께 먼저 축사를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뜻깊은 날에 축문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작년 시월에 설계를 시작하고 올해 칠월에 공사를 시작하였습니다. 유난히 덥고 비가 내리던 여름을 지나 겨울을 맞이하기 전에 상량을 진행하게 되어 감개무량합니다. 몇십 년의 세월 동안 숨겨져 있던 한옥을 만난 건 저희에게 생각지 못한 기쁨이었으며 한옥을 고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공사를 통해 많은 인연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내년 봄에 무사히 완공되도록 공사에 참여하는 모든 이의 정성을 모아 앞으로 남은 공사도 무탈하게 진행되도록 기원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문 한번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따스한 햇빛이 고요히 내려앉고 부드러운 바람이 이름 없이 스쳐 지나가며 맑은 달빛이 밤마다 오래 머물러 머무는 이들의 마음을 밝혀주는 빛 깊은 집이 되기를 바란다.
어, 좋은 동료들과 좋은 집을 짓는 게 저희 하나의 보람입니다. 예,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그 이번 집도 어, 조금 저는 좀 쉽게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쉬운 게 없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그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상량식도 제사 지내는 거랑 비슷하게 집마다 뭔가 다 달라진다.
이게 상량 소리가 작으면 올라가지 않으니까 다 같이 상량이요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도편지 시작해 주시죠.
상량이요!
상량이요!
상량이요! 자,
상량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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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올려주세요.
아, 조금 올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laughs> 올려주세요.
오랫동안 상량을 그러니까 해왔는데 이게 집이 상량을 딱 끼는 순간이 어, 집의 틀이 완성돼서 비로소 자립을 한다고 그 경기대학교 안창모 교수님 얘기하셨는데, 오, 그게 딱 맞는 얘기더라고요. 덕담 들으셨으니까 한자.
한자! 자, 올라간다!
자,
자, 올라갑니다.
자, 오케이.
마지막이에요. 자, 올라갑니다. 잘 안 팔더라고요.
대목님이 가스를 좋아해가지고 이거 빡빡할지 모르겠는데.
집이 완성될 때까지 이제 세세하게 또 인테리어 마감, 뭐 조경, 조명, 뭐 마감할 게 되게 많고 입주하실 때까지 신경 쓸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놓치지 않고 애정을 막 듬뿍 담아가지고 관심 갖고 이제 설계 또 진행하는 동안 부수고 새로 지실 수도 있었는데 수선한 마음, 굳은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laughs> 진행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 그 마음 같이 가지고 끝까지 예쁘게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상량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정도 우리 대목들이 어, 갈고 닦아가지고 어, 이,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은 참 만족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똑같은 뭐 집을 지어도 항상 다른 느낌이 나고 다른 내용물이 나오는 거는 그 주인 집 인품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집을 지어보면. 예, 항상 그 사람 인품에 맞게 집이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힘들게 우리 목수들이 집을 뼈대를 만들어 놨는데, 어, 앞으로 이제 그 행복한 집을 지려고 생각하는 중이니까 건축분들도 만족하는 아름다운 집을 짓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무사히 상량식을 마쳤는데요. 완공에 이를 때까지 사실 아직까지 할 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완공될 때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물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요, 어, 충신동 현장에 대한 소개 그리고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